김대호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부동산학개론 2번을 풉니다. 2번은 매년 나오는 문제죠. 부동산의 특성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 부동산의 자연적 특성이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부동성, 개별성, 부증성, 영속성, 이 네 가지 특성을 반드시 암기하고 맞히셔야 됩니다. 이 문제는 반드시 맞춰야 40문제 중에 30개 이상을 맞힐 수가 있죠. 자, 부동산학 개론에 40문제를 다 맞힐 필요는 없죠. 계산 문제들 또 나오니까 계산 문제도 다 맞힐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나오는 문제는 다 맞춰야 24개 이상 60점 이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어려운 것만 풀려고 하지 말고 쉬운 것을 반드시 맞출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해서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은 자연적 물리적인 특성으로 절대 변동되지 않는 특성이 4개가 있습니다. 영속성, 부동성, 부증성, 개별성, 이 네 가지 특성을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의 자연적인 특성 중에 하나인 영속성은 계속 영원하다는 거죠. 소유이론입니다. 그리고 감가상각이 토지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토지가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 것은 물리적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경제적 감가상각은 대상이 되겠죠. 위치가 안 좋으면 토지도 경제적 감가상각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는 물리적 감가상각의 대상은 아니지만 경제적 감가상각의 대상은 됩니다. 건물은 물리적, 경제적 다 모두 감가상각의 대상이 되죠. 하지만 토지는 물리적 감가상각의 대상은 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중요하죠. 하지만 경제적 감가상각의 대상은 됩니다. 자, 토지의 영속성은 담보가치 안정성을 유지로 가치 보존력이 우수합니다. 그래서 저량과 유량 개념이 발달되죠. 감가상각이 물리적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다는 말이죠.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토지는 물리적으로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다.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감가상각의 대상이 되죠. 그리고 부동산의 영속성은 가치의 개념으로서 장기적 관점에서 보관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장기 투자적 관점에서 자본이득과 소득 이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의 배려가 필요한 거죠. 부동산 관리의 중요성이 영속성으로 발달이 됩니다. 자본이득과 소득이득을 얻을 수 있다. 자본이득이라는 것은 매매에 대한 이득이죠. 소득이득은 임대차에 대한 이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영속성에 대한 특징입니다. 그리고 부동성이라는 것은 부동성은 움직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부동성은 자연적 물리적 위치의 고정성으로 부동산 활동이 국지와 지역적 시장이 형성되고 부분 시장별 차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부동성은 움직이지 않는다. 그래서 사람이 직접 움직여야 하는 임장제도와 공시제도가 발달이 됩니다. 지역 간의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 현상이 존재하고 지역적 시장으로서 중앙정부와 지방자치단체의 상이한 규제와 통제를 받습니다. 지방자치단체별로 어떤 특성이 형성될 수가 있죠. 움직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부분 시장별 어떤 초과 수요와 초과 공급을 지속시키기도 합니다. 부동성, 움직이지 않는다는 말에 초점을 기울여야 됩니다.
부동성은 그래서 외부 효과에 대한 영향을 받습니다. 예기치 못하는 외부적인 현상, 외부 환경으로에 대한 평가를 받는 게 외부 효과입니다. 외부 효과는 부동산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주변에 예기치 못한 환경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외부 효과는 부동성에서 기인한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부증성은 더 이상 자연적 물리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걸 말합니다. 토지가 희소성이 있다는 거죠. 자연적 물리적으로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연적 물리적으로는 절대로 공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완전 비탄력적이 됩니다. 가격에 따라서 변화가 있을 수가 없죠. 물리적, 자연적으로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물리적, 자연적 공급에 있어서는 완전 비탄력적. 그래서 가격 탄력도가 0이 됩니다. 완전 수직적인 구조가 되는 거죠. 물리적 공급과 자연적 공급에 있어서는 완전 비탄력이 되지만 경제적, 용도적 공급에는 공급이 증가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제적, 용도적 공급 측면은 개별성의 측면이기 때문에 부증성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개별적, 용도적 측면에서는 공급이 증가가 가능하다. 완전 비탄력이라고 하면 안 되죠. 개별적, 용도적에는 용도적으로 또는 개별적으로 공급을 늘릴 수 있다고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개별성이 있는데 개별성은 토지마다 가격의 특성이 아주 다릅니다. 가격이 전부 다르죠. 그래서 토지마다 일물일가의 법칙을 적용시킬 수가 없습니다. 가격의 차이가 곧 개별성이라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면적이 동일하더라도 위치와 가격 특성이 아주 다르기 때문에 개별적인 성향이 아주 강합니다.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물리적 측면에서 대체 가능성이 아주 낮습니다. 교환할 수가 없죠. 토지는 면적이 같다 해서 교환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걸 개별성이라고 합니다. 일물일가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완전한 법적으로 대체 가능성이 제약이 됩니다. 그래서 표준화가 어렵고 비교를 어렵게 합니다. 그리고 시장 조직화가 불가능하고 그 다음에 정보 수집이 어렵고 거래 비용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거래의 비공개성이죠. 이거는 이용의 비가역성이 아닙니다. 자, 성질이 변하지 않는 것은 영속성으로 변하지 않는 거죠. 비가역성은 영속성과 관련이 있지 개별성과 관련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별성은 가격의 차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가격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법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완전한 대체 가능성이 낮고 일물일가의 법칙이 어렵고 그다음에 표준화가 어렵고 서로 비교를 어렵게 합니다. 그래서 시장 조직화가 어렵죠. 그리고 균질하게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수급이 불균형하여 균형 가격 형성이 아주 어렵습니다. 거래 비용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게 개별성의 특성입니다. 자, 이걸 기본으로 해서 문제를 풉니다.
자, 부동산 학개론에서 매년 나오는 게 부동산의 자연적인 특성입니다. 자, 부동산학개론 2번 부동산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 토지는 물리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죠. 물리적 자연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는 게 부동성입니다. 부동성에 의해서 부동산 시장이 국제화가 된다. 정답은 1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정확하게 옳은 말이죠. 나머지는 전부 틀린 말입니다. 자, 2번. 토지는 생산 요소의 성격을 가지고 있죠. 생산재와 소비재의 성격도 아울러 가지고 있습니다. 공원과 놀이공원, 유원지를 조성할 수도 있죠. 그래서 토지는 생산 요소와 자본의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소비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습니다. 소비적 성격을 가지고 있지 않다 하면 안 돼요. 토지는 생산적인 요소와 소비적인 요소를 아울러 가지고 있다. 이렇게 가야 되죠. 3번 토지는 개별성으로 인해 용도적 관점에서 용도적과 또는 경제적 관점에서는 공급을 늘릴 수 있습니다. 자, 물리적 관점에서 공급을 늘릴 수 없는 게 부증성이고, 개별성은 토지의 특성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용도적 관점에서 또는 경제적 관점에서는 공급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농지를 주거용으로 바꿀 수 있죠. 좀 주거용지를 공업용으로 바꿀 수 있죠. 공장용지로. 그래서 용도적 관점에서는 공급을 자연히 늘릴 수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늘릴 수 없다고 하면 안 돼요. 4번 토지의 부증성으로 인해 토지 공급은 특정 용도의 토지에 대해서도 장단기적으로 완전 비탄력이다. 용도적인 토지에 있어서는 완전 비탄력이 아니죠. 서로 용도적으로 공급을 늘릴 수가 있는데 완전 비탄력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물리적 자연적 토지에 대해서 장단기적으로 완전 비탄력이다 해야 됩니다. 물리적 자연적인 용도에서는 장기든 단기든 완전 비탄력이고, 특정 용도의 토지에 대해서는 장기적으로 탄력적으로 변화가 되죠. 장기적으로 탄력적으로 변화가 됩니다. 용도적과 물리적으로는 공급을 늘릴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특정 용도의 토지에 대해서는 완전 비탄력을 하면 안 되죠. 용도가 변경될 수 있죠. 그래서 완전 비탄력은 물리적 자연적인 토지에 있어서 완전 비탄력이 되는 겁니다. 부증성에 의해서 완전 비탄력이지 용도적 관점에서는 완전 비탄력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이게 틀린 문장이죠. 5번 토지는 영속성으로 인해 물리적 경제적인 측면에서 감가상각을 한다. 토지는 경제적 측면에서 감가상각이 되는 거고 물리적 측면에서는 절대 감가가 되지 않습니다. 자, 물리적 측면에서는 소모 이론이 적용되지 않죠. 토지는 영속성으로 인한 물리적 측면에서는 감가상각이 되지 않고 경제적 측면에서만 감가상각이 됩니다. 그래서 틀린 문장이죠. 그래서 2번에 부동산 특성에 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정답은 1번 토지는 물리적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 부동성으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이 국지적, 지역적 또는 개별화됩니다. 그래서 1번을 정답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 TV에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공인중개사 시험 전과목 핵심 이론과 예상 적중 문제풀이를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개인 또는 그룹으로 특별 과외 신청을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고시학원에서의 특강 수업 신청도 가능하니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현재 용인시 수지구청역 인근 용인직업전문교육원에서 평일반인 화, 목요일, 주말반인 토, 일요일 수업을 국비 지원 강좌로 경매 실무 및 권리분석 강의와 강제집행법 실무 강의를 진행하고 있으니 수강하고자 하는 요일을 선택하여 많은 문의와 참여 바랍니다. 셋째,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전과목 핵심 이론 교재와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전과목 핵심 요약 강의 교재를 발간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에 관심 있는 분은 전과목 핵심 요약 교재와 핵심 교재를 구입하면 반드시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구입을 원하는 분은 김대호 원장에게 문자로 신청하면 주소지로 배송해 드립니다. 넷째, 강의를 무료로 수강하고자 하는 분은 서울 강서구 내발산동 발산초등학교 앞 소생교에서 매주 2회 수업을 진행하니 일요일 11시 예배 시간에 참석하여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부동산 고시연구원 김대호 TV 김대호 원장입니다. 감사합니다.